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픽업은 견고한 오프로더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차세대 픽업 트럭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중시하는 소비자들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오토스코프에서 오늘 소개할 이 차량은 강인한 외관과 향상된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이 결합된 모델로 일상 주행은 물론 레저 활동에도 적합한 전천후 픽업입니다. 무쏘 픽업의 외관 디자인은 전통적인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디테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육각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현대적인 인상을 주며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과 수직형 에어 인테이크는 오프로더 특유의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 실루엣은 넓은 휠아치와 굵은 캐릭터 라인을 통해 단단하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리어 디자인 역시 입체적인 테일 램프와 넓은 적재함 덮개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기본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며 상위 트림에서는 이십 인치 휠이 제공되어 더욱 고급스러운 외관을 연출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기존 모델보다 더욱 강력해진 powertrain을 탑재하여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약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일 킬로그램의 성능을 발휘하며 아이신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과 함께 뛰어난 연비 효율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험로 주행을 위한 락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차동기어 잠금 기능 등이 적용되어 레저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섀시 강성도 기존 대비 보강되어 충돌 안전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향상시켰으며 트레일러 견인력 역시 높아져 다목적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실내 공간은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SUV 못지않은 편안함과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시트를 갖추고 있으며 열선 및 통풍 기능도 포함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십이 인치 터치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되어 스마트폰 연동도 손쉽습니다. 여섯 개의 스피커가 탑재된 오디오 시스템은 입체적인 사운드를 제공하며 실내 곳곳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이 열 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등받이 각도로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안전사양은 최신 트렌드에 발맞춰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차로 이탈 경고 엘디더블유, 후측방 충돌 경고 비에스더블유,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전방 주차 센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주차나 저속 주행 시에도 탁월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차체 구조 또한 초고장력 강판 비율을 늘려 충돌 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으며 육에어백 시스템과 함께 전방과 측면 충돌 모두에서 우수한 보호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픽업은 전통적인 픽업 트럭의 실용성과 현대적인 감성, 그리고 최신 기술력이 어우러진 모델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입니다. 튼튼한 차체와 강력한 파워, 넉넉한 적재 능력은 물론 승용차 못지않은 편안한 실내 공간과 안전 사양까지 갖춘 이번 모델은 픽업 트럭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토스코프였습니다.